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이월 아, 팔일입니다. 목요일입니다. 여러분 날씨가 아침부터 좋습니다. 화창한 어, 봄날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물론 어, 습관적으로 아직도 저 외투를 겉 외투를 못 벗는 아, 그런 현실들도 <laughs> 있습니다. 예, 현장을 또 출판 기자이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습니다. 뭐 또 그렇지 않고 어, 습관적으로 아직 어, 기온이 온도가 떨어져 있으니까 춥다라는 기운, 기분 때문에 기분 관계상 겉옷을 꼭 챙겨 입으시는 것도 건, 자기 자신의 건강관리를 위해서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지난밤에 윤석열 어, 대통령 담화, 어, 대담, 예, 담화가 아니죠. 대담이죠. 예, 대담 모습을 케이비에스와 단독 진행한 어, 대담 모습을 보았습니다. 벌써 사 일 전부터 예, 그렇게 해서 녹화한 내용을 어젯밤 열 시에 케이비에스에서 이티비에서 방송을 했습니다. 그 대담을 잠시 잠깐이라도 예, 보기 싫지만 억지로 아, 참 구토가 나오는 것을 참으면서 보았습니다. 조금 보았는데 역시 예, 뭐 역시였습니다. 예, 그 윤석열 대통령의 대담으로 인해서 아, 국민 모두가 많이 참 시름을 알아야 되겠구나. 너무 어, 국정 현안이랄까 뭐 그런 내용도 뭐 뜬금없고 어, 관심 없는 내용들, 또 역시 명품 가방 의혹에 대해서 어, 사과 한마디 없이 에, 자신의 어, 입장, 예, 그러니까 뭐 모르겠습니다. 그런 이야기도 나옵니다. 어, 그 음, 아내를 사랑하는 마음이 너무 깊어서 그런 식의 감싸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뭐 몰카 공작이라더니 뭐 이렇게 뭐 그런 식으로 말을 몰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참, 아, 참 우리가 어, 잘못된 생-, 선택을 이 년 전에 했구나. 참 큰 오류를 대한민국의 역사에 남기게 되었구나라는 한탄과 한숨만, 에, 울분만 가득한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일단은 뭐 그런 부분들이야 어찌 됐든 간에 저 사람이 예, 어떻게 하겠습니까만 윤 정권의 몰락이 멀지 않겠구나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가져봅니다. 다만 어찌됐든 오늘 또 하, 어, 하루를 시작하면서 예, 고양경찰서 서장이 어, 이양호 서장으로 예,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그분 이제 서장 인사가 있어갖고 오늘 기자단 어, 잠깐 인사 받고 인사하고 서로 나누면서 어, 잠깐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었고, 저 나름대로 조금 방송이 늦어졌습니다. 어, 일정이 많이 있습니다. 빠듯한 이제 뭐 턱 밑으로 다가왔습니다. 오늘 지나면 이제 내일부터 바로 구정 연휴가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뭐 고양시장 이동환 시장도 어, 각 부서들 막 이렇게 의회부터 막 이렇게 찾아다니면서 인사하는 모습들을 어, 촬영하고 난리, 아, 난리도 아닌, 예. 네, 그런 모습들을 또 보게 되었습니다. 별로 보고 싶지 않은 그런 전시 행, 행정, 예, 뭔가 보여주기식의 어떤 그러한 모습들이 달갑지만은 않습니다. 일단, 어, 오늘 오백육십오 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삶 속에 오늘 하루라는 소중한 일이, 어, 오늘 하루라는 소중한 하루가 그 시간이 어떻게 평안하게 잘 어, 진행되셨을까, 진행되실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또 설레는 마음으로 미리 오후부터 연차나 뭐 연가를 내서 쉬시는 분들도 있고 고향으로 달려가시는 분들도 있고, 오늘 하루 통행량이 하여튼 엄청난 인원이 어, 빠져나가고, 예, 그렇게 계획되어 있는 거 인천공항부터 시작해서 전국 도로가 어, 가득 천 몇백만 원이죠? 예, 천사백만이 움직인다고 합니다. 유동, 야, 국민의 대다수가 어떻게 보면은 삼분의 사, 어, 삼분의, 사분의 일 정도가 거, 거의 움직이는 그러한 시간입니다. 그러한 날로 인해서 도로 교통 상황도 많이 막힐 것입니다. 여러분, 하여튼 여기저기 어디서든 어디에 계시든 항상 건강하고 평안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어, 오늘은 저는 아침에 먹자골목이라는 글을 써보았습니다. 여러분에게 하루에 시 한 편을 들려드리며 여러분의 공감과 어, 또 어떤 위로가 위안이 되었으면 하는 그러한 생각으로 오늘 자작시 먹자골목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먹자골목 다선 김승호. 누구랄 것도 없이 요즘은 거리가 늦은 시간이 되기 전 한산해집니다. 저녁 시간도 어, 저녁 식사도 웬만하면 늦지 않은 시간에 종료하는 곳이 많아 서두르지 않으면 못 먹는 수가 있습니다. 그뿐인가요? 어떤 곳은 혼밥이 안 돼요. 혼자 가서 이 인분을 시키기도 그냥 발길을 되돌리기도 되돌리게도 합니다. 오랜만에 밤거리 먹자골목에서 와닿는 것이 반짝이는 불빛, 사람들이 웅성거리는 것입니다. 당신은 지금 어느 거, <clears throat> 어, 어느 거리에서 우왕좌왕하는 이들과 헤매나요? 사람들의 분주함처럼 당신도 머리를 돌리고 몸도 마음도 유연해, 유연히 하는 지석인으로 음, 뛰어봅니다. 자, 출발해 볼까요? 예, 여기까지입니다. 글쎄 조금 어, 요 이제 오타, 오타가 또 있습니다. 어, 어쨌든 어, 그런 부분 좀 수정하도록 하고요. 어, 중요한 거는 어, 사람이 살면서 많은 사람, 많은 사람과 또 대화하고 생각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모든 부분들이 어, 어떠한 경우에든 어, 삶을 통해서 자신을 나타나고 또 사-, 자신을 상대에게 알리는 목적이 있는가 하면 또 자신의 입장과 어, 생각을 어, 어떤 표현을 통해서 그런 어떤, 어, 서로가 그 공감하는 그런 내용들을 가지고 위로가 되고 서로의 관계를 지속하는 그러한 목적이 있습니다.
어, 삶을 통해서 어떠한 생각이든 내가 잘못한 부분이 있을 때 정식으로 사과할 줄 아는 사람이 이 사회에 어떻게 보면 가장 필요한 사람이 아닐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삶을 통해서 내가 부족한 것이 무엇이고 내가 하는 것이 무엇이고 내가 생각하는 부분이 어떠한 위치에 있는가, 내가 생각하는 부분에 대한 점하는 부분이 어떠한 것인가를 생각하는 것, 그것만이 사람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어, 어쨌든 만물의 영장이라는 사람이, 어, 인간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어, 도구, 어, 가치, 의미, 그것은 바로 생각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 생각이 음, 정말 바르고 온전했을 때 고루하지 않은 그러한 현실 내 자신의 모습을 드러낼 수 있지 않을까. 그것이 진실과 어, 반복되는 어떤 거짓과 결여되는 부분이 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하루가 있기 때문에 어, 행복이 또 주어지고, 우리가 항상 어, 원하는 그 행복과 어떠한 기쁨은 나의 노력과 어떠한 어, 그러니까 왜 우리가 지금 어, 설 구정 어, 이제 맞으면서 복을 짓는다, 예, 복을 많이 받으세요가 아니라 복이라는 것은 자신이 스스로 짓는다, 밥을 짓듯이 짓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느 시인이 그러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복을 짓는다. 그러니까 자신의 삶을 짓는 것은 자기 자신 스스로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스스로 짓는 복이 어, 갑자기 닥치는 불행을 어, 커버할 수 있고 자신에게 어, 알지 못하게 다가올 수 있는 아픔을 치유할 수 있는 하나의 힘이 되지 않을까. 그 복을 많이 짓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복 많이 지으시고 또 연휴 동안 복 많이 지으시고 어, 가족과 친지 많은 분들과 함께 어, 좋은 생각, 좋은 마음으로 어, 여유 있게 어, 풍요로운 그러한 설 명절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항상 기도하겠습니다. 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 기쁜 소식 가득한 성멸, 설 명절이 되셨으면 또 좋겠습니다. 저는 뭐 어차피 내일 또 찾아뵙니다. 하지만 오늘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다시 새해 복 많이 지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까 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항상 기쁨과 위로가 될 수 있는 그러한 다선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